안녕하세요. 동네미용실 아줌마입니다. 오늘의 일본어 한자는 관리 리자입니다. 모두 합쳐져서 관리리 벼슬아치 리자입니다. 관리 리자는 한일자에 역사 사자로 이루어진 글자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역사 사자는 가운데 중자에 또자로 이루어진 글자인데요. 요 역사 사자 같은 경우는 제사를 주관하던 사관을 뜻하던 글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관이 손에 가운데 중자 모양의 주술 도구를 들고 제사를 지내던 모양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후에 사관이 임금의 일과 역사를 기록하게 되었다라는 데 있어서 역사 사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역사 사자에다가 한일자를 더해서 역사를 기록하던 사람을 관리하던 다른 한 사람이라는 뜻으로 관리 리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관리 리자입니다.